자, 이번엔 클래스와 아이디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질문하는 내용 중에 가장 많았던 것들이, 선생님, 저는 얘만 특별히 다르게 스타일링을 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자, 바로 그것들이 클래스와 아이디를 이해해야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클래스와 아이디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클래스와 아이디를 잘 적용할 수 있게 되면 그때서야 제대로 이 CSS를 완벽, 중급 정도로 이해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클래스는 엄청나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이디도 중요하긴 한데 아이디는 보통 스크립트에서 많이 쓰기 때문에 아이디를 알긴 알아야 되지만 그것보다는 클래스를 잘 쓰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P 상자를 3개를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자, 클래스와 아이디를 봅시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이제 본문을 쓸 때 자, 클래스만 썼잖아요. 자, 아니, 클래스가 아니라 지금 P 하나로만 스타일링을 했잖아요. 여기다가 자, 이런 거죠. 스타일 한 다음에 P 태그에 대해서 뭐 font size는 자, 2em이고 그 다음에 상자 폭은 전체를 차지하면 높이를 따로 height를 100픽셀로 잡고 뭐 이런 식으로까지는 저희가 했었죠. 그리고 뭐 가운데 올려면 text align은 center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고민은, 아, 저는 이 가운데 오는 얘는 좀 굵게 해주거나 색깔을 다르게 해주고 싶어요. 이런 고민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자, 클래스를 써서 쟤만 좀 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클래스는 뭐 bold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름이 생겼죠. 그러면 여기다가 클래스를 적용을 할 텐데요. 클래스는 이것만 명심하세요. 앞에 점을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bold라고 쓴 다음에 font weight를 bold 이렇게 해주게 되면 자, 가운데에만 bold로 오게 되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자, 가운데 bold가 오게 되죠. 자, 그러면 좀 더 해볼까요? 자, 컬러는 얘는 얘만 blue로 해주고 싶어요. 이렇게 썼어요. 자, 또 보겠습니다. 자, 그 클래스만 얘만 적용이 됐으니까 클래스 이름이 맞으니까 bold, bold 맞으니까 되는 겁니다. 자, 이 클래스의 특징이 뭐냐면 클래스는요. 자, 이게 한 번 더 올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게 우리가 클래스와 아이디의 차이는 되게 단순한데요. 자, 클래스는 여러 번 올 수 있고 아이디는 그 문서에서 딱 한 번만 올 수 있다는 것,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가 스타일링을 할 때는 클래스가 훨씬 더 많이 쓰이고요. 어차피 딱 한 번 오는 거는 클래스를 써도 딱 한 번만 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크립트를 쓰지 않는 상황에서 아이디가 꼭 필요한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클래스는 여러 번 올 수 있다라는 걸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하지만 아이디는, 자, 아이디는 어떻게 하는지 또 보여드릴게요. 자, 얘만, 자, 빨간색이 오고 싶어요. 자, red text라는 아이디를 줬습니다. 자, 아이디는 이렇게 시작 태그 안에 id라고 해서 클래스처럼 처리하는데요. 자, id인 경우에는 자, 클래스는 점이 왔다면 id는 앞에 이렇게 해시가 오는 게 차이가 있습니다. red text라고 해서 앞에 자, 해시를 달아준다. 자, 이 pound를 달아준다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자, 여기다가 자, 컬러는 red다. 이렇게 해주면 자, refresh 하겠습니다. 자, 얘만 빨간색이 됐죠. 지금 얘인 경우에는 자, 클래스를 먹어서 얘가 파란색 처리를 했는데 그 다음에 id를 먹어서 빨간색이 되니까 결국 나중에 온 빨간색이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CSS와 HTML은 기본적으로 작성한 순서대로 적용된다는 것, 그래서 나중에 적용된 것이 마지막으로 적용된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ID는 많이 안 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클래스에 반복해서 적용될 수 있는 클래스만의 장점들을 많이 설명드리겠습니다.